2025년 올해부터 어르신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생겼다는 거 아셨나요? 모르면 못 받는 혜택, 오늘 영상에서 5가지 핵심 정보만 딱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기초연금입니다. 2025년 기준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은 월 최대 40만 2천 원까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. 지금은 부부 기준 소득 인정액이 210만 원 이하면 신청 가능하니 꼭 확인해보세요. 두 번째는 지하철, 버스 무료 이용입니다. 서울을 포함한 대부분 지역에서는 만 65세 이상이면 경로우대 교통카드로 버스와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. 단, 지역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으니 시청이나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. 세 번째, 병원 진료비 감면 혜택입니다. 의료급여 대상이거나 저소득층 어르신이라면 진료비, 입원비, 약값 일부를 국가가 부담해줘요. 노인 장기요양보험도 함께 알아보시면 도움이 됩니다. 네 번째, 예방접종 무료 지원이에요. 65세 이상 어르신은 독감 예방접종, 폐렴구균 예방접종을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. 올해는 하반기에 시작될 예정이니 보건소 공지 꼭 확인해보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문화생활 지원입니다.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문화센터 평생학습관에서 강의, 건강교실, 스마트폰 교육을 무료 또는 아주 저렴하게 들을 수 있어요. 시청 홈페이지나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신청 방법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어떠셨나요? 이 중에 처음 들어보신 혜택도 있으셨나요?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꼭 신청하셔서 받으셔야죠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이 조심해야 할 보이스피싱 수법도 알려드릴게요.